내 행복하는 것을 능가할 수가 없다. 제일 큰 무기는 행복이라는 거예요. 행복. 그걸 손에 쥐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참고로 아시라고. 여러분들이 무엇이 과연 가치가 있고 제일 비싼 선물인지를, 요게 기준이 딱 돼야 여러분 인생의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안다. 우리 모두는 밤새 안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렇게 시간을 내주는 게 제일 비싸고 제일 가치 있는 일이지, 무슨 선물, 돈보따리 이런 게 아니라는 걸 정말 아셔야 됩니다. 밤새 죽을지도 모르는데도 그 귀중한 천사백사십 분이 오늘 하루 내한테 주어진 거를 당신을 위해서 십 분을 활용했다면 그것보다 비싼 선물이 없다는 걸 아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의 가치 기준이 바뀌었어야 합니다. 어떤 것보다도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지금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라는 것을, 이것보다 소중하고 귀중한 것은 없습니다. 누구도 모릅니다. 밤새 안녕할지라. 그런데 그 안녕할지도 모르는 시간을 섬뜩 떼어서 저한테 일박 이일을 바쳤다. 이것보다 큰 선물이 있습니까? 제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두고두고 보답해도 다 못한다는 사실을 이 자리를 여러분께 감사를 한 번 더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무도 앵콜 해 노래 불러 소리도 안 해. <laughs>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제 사의 물결을 듣고 보니 오직 함께 해야 된다는 거 알겠죠? 그리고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해야 되는, 이거 말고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행복하는 그 멋진 세상 한번 구경해 볼까요? 네. 자, 같이 노래하겠습니다.
구구절절이 옳고도 옳도다. 입장 바꿔 생각하니 이 도리 알겠는가? 아름답고 아름답구나. 이처럼 아름다운 세상을 보지 못해서 안타깝도다. 구름도 옳고 바람도 옳고 햇볕도 안 옳구나. 조화롭게 잘 살고 있는데 마음에 안 든다 하니 보는 관점을 바꿔보라. 여기가 극락일세. 어디에 가서 찾으리요? 바로 지금 이 자리인 것은 구렁더니 어디 있으며 지상낙원이 떨어 있는가? 한 생각 돌리고 보면 여기가 낙원인 것을 세상 사람들이 욕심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는구나. 지금 이곳이 구원되어질 만 천국인 것을 눈을 뜨시어 여러분이 찾고 있는 그곳이 여기라네. 눈을 뜨시어 여러분이 찾고 있는 그곳이 에이, 변하지 않는 법칙 하자고. 변하지 않는 법칙, 그 변하지 않는 법칙 한번 합시다. 뭐 손들을. 자, 하나, 둘, 셋, 넷. 홍나오드 당신한 당신 받네. 이것은 이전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영원히 변치 않은 원래 있는 법칙이라. 이 법칙 너무 쉬워 누구나 할 수 있네. 보고 밝게 하면 지금 즉시 밝아지네. 반사 미래 낙관 어느 것도 필요 없어. 밝게 보고 밝게 하면 지금 여기 밝아지네. 과거와 미래에 어떤 것도 상관없이 밝게 하면 모든 것이 지금 즉시 밝아지네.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어떻게 사느냐 더욱 중요하며 무엇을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디에 사용하나 더욱 중요하네. 자신을 위해 백 년을 산 것은 이웃 위해 십 년을 산 것보다 못하며 바램 있는 베품만 섭섭함이 돌아오고 바램은 끝이 없는 공덕되네. 만 가지 근심은 생기고 왜, 왜, 왜야. 덕분 감사 마음이며 건강하고 행복하네. 몸뚱이만 자신인 줄 착각하지 않고 마음이 자신이 주인인 줄 아는 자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초라야 영원한 행복 누린다네. 야, 백 번 싸워 백 번 이기지만 최고 싸우지 이긴다네. 수는 즐거운 일 찾아서지 뭐 최고수는 일만 즐긴다네. 고수는 손님의 입맛에 맞추지만 수는 입맛에 맞춘다네.
이해하면 음악도 알 수 있네. 어떤 것도 사람들의 사람 알면 모든 분야 언제나 알 수 있네. 오늘도 모든 생명들이 일사천리로 풀려서 행복하게 되어 뿐입니다. 오늘도 모든 생명들이 일사천리로 풀려서 행복하게 되어 뿐입니다. 오늘도 모든 생명들이 일사천리로 풀려서 행복하게 되어 뿐입니다. 일박 이일 애를 쓰신 우리 하창 부처님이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공지사항 하나 안내 드릴게요. 이번 추석에는 제가 한국에 있지 못합니다. 일정이 유럽에서 있어서. 그래서 추석 앞에 일요일 날, 그날 또 두 번째 일요일이에요. 그때 와서 한국에서 제삼 탄 법문을 할 거예요. 사회 물결. 그래서 제가 없더라도 우리 하청 부처님 저보다 더 잘하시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제가 없더라도 오셔서 함께 해주고, 특히 우리 삼천공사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응원도 해주고 또 보살펴 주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하고 건강하게 또 잘 돌아와서 여러분 뵙겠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